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보다 훨씬 더 멋있고 예뻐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기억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 친구들 엄마가 만들어주신 음식 중에 어떤 것을 가장 좋아하나요? 네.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는 아니지만 비슷한 거. 자, 또 뭐 좋아해요?
와.
떡볶이. 와, 떡볶이. 또 뭐 좋아해요?
우와.
어? 아, 스파게티 똑같아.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 좋아한다. 아, 스파게티. 우리 재영이는 뭐 좋아하나요? 뭐 좋아해요? 엄마 만들어준 거. 아, 빨리 생각. 우리 <laughs> 민서. 어? 계란말이. 아, 선생님도 좋아하는데. <laughs> 네. 아, 뭐요? 샐러드 종류. 아, 엄마가 해주는 음식은 너무 맛있어요. 자, 스파게티 어떤 맛이 나요?
그 소스를 토마토로 직접 만들어서.
야, 너무 맛있겠다.
요리 교실.
계란말이 어떤 맛이 나요? 정말 맛있죠? 네, 엄마가 해준 음식은 정말 정말 맛있어요. 엄마표 음식들, 특히 지난번에 우리 송미장 집사님도 만들어주셨던 잡채, 또 피자, 맛있는 음식 보면은 너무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음식을 만드실 때 음식의 종류에 따라서 만드는 시간이 다 달라요. 그쵸? 어느 때는 재영아, 라면 먹을 때 있죠? 아, 라면이 <laughs> 금방 끓일 수 있어요. 한 4분이면 끓일 수 있는데 잡채 이런 거는 1시간도 걸리고 또 만두 이거는 1시간 이상 더 걸려요. 그래서 음식은 만드는 시간이 다 달라요. 엄마 배고파요. 빨리 밥 주세요. 엄마가 금방 밥을 주실 수도 있지만 다른 음식 만들 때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맞아요. 만두나 떡볶이, 탕수육 이런 것들은 시간이 다 달라요.
탕수육.
그렇죠? 예수님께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엄마가 만들어주시는 음식과 똑같아요.
30분 안에 오지 않나?
어떤 기도는 예수님께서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시지만 짧은 시간 안에 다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시간이 길게 걸려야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준세나 연두가 엄마가 준세와 연두를 위해서 드리는 기도가 10년 혹은 20년 이상 걸려야 응답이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를 빨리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고 오랜 시간이 걸려야 응답해 주시는 이유는요.
여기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오랜 시간이 시작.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은 그만큼 시간이 지나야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아, 오랜 시간이 지나야 기도가 응답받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기 때문에, 선생님도 어떤 기도는 금방 응답을 받았는데 아직도 응답받지 않은 기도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시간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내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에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선생님 따라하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 어린이들이 언제나 기도하며 튼튼하고 지혜롭게 예수님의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